어, 나 배우 렉 걸리는데?
어, 수호의 목소리 뭐지? 한 명이 없는데?
<laughs> 이성민 씨.
어, 날씨에 보고 싶다.
유매니보.
<laughs> 도라에몽 아니 씨발.
<laughs>
드르드 드르드 드르드.
싸움 어디로 참전하러 가자.
참전.
나 뒤에 좀 태워줄래?
야, 자전거 자전거. 점프 점프.
어.
<laughs> 아니, 달린 상태에서 개새끼야.
아, 기다려봐.
아니 씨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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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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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멈춰 멈춰 멈춰.
어, 간다. 아, 기다려봐.
됐다 됐다 됐다.
자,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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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여놔 쟁여놔 빨리 빨리.
간다.
와. 씨.
가자!
보도 보도 점프.
기적이 일어났다.
인공지능이야?
모르겠다.
그거는 가보면 알지. 씨.
가보자.
된다고? 일단 선발대 차충훈.
뚜두두 뚜루두. 와!
오야 오야 잘한디. 후발대 이성민.
어? 얘들아? 어 얘들아?
잘한디. 야, 저 새끼 존나 잘해 씨발.
어?
뭐야 씨발.
가다가 경박사로 죽겠다.
나 새로운 길 찾아서.
갈비찜 먹고 싶다.
국어 수행평가 보면은 맛있게 할 수 있는데. 아, 자고로 이거는 바야흐로 반년 고3 때야 이거?
언제 고2인가? 고3이지.
고3 때 국어 수행평가로 독서 감상문을 써야 된다. 하지만 독서 감상문을 쓰기에는 우린 책을 안 읽는 바보들이었지.
<laughs>
하지만 머릿속에 있는 지식으로 간장 계란밥 레시피와 갈비찜 레시피 이거를 적어서 냈지.
구글쌤이 구글쌤 뭐래?
국어
우리
아무 말도 안 하더라.
막
우리 기본 점수 받았음. 그래서
아 진짜?
우리 머릿속에 있는 최대한 적을 수 있는 간장 계란 레시피와 갈비찜 레시피.
레시피들.
하지만 국어쌤은 그거를 사진을 찍고 집 가서 만으로 해줬을 거야.
<laughs> 그렇지.
뒤에 있는 보사 날 도와줘.
야 어떻게?
오, 씨.
에휴 씨.
어디였지?
준호야 준호야 어떻게?
어? 뭐야?
아 작년 장학금 있잖아.
어.
성적 안 나오면 안 들어온대.
모든 장학금이 성적 안 나오면 안 나오지 바보야.
나 어떡해?
응.
<laughs> 나 이번에 2.5인데 씨발.
어. 어디 출신
서재.
서재.
<laughs>
와.
부모님
부모님은
외국인 노동자 놀림 받았어요.
We are oh we
조만간 왜 좀 노래 좀 더러워지노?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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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re.
<laughs>
마을에서 온 신짱구 가족 의리를 지켜 출동한다. 가자!
나 다시 돌아갈래. 야!
역시.
그래, 그래. 야, 이거 1등 각인데? 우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49명 남았어.
저거 때문에 못할 수도. <laughs> 뭐지? 뭔가 이게 나를 쓱 지나간 느낌이. <laughs>
어, 이 개새끼.
내가 아직 면허가 없어, 내가 아직.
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어?
어?
어? 어?
어? 오고야.
어.
떡잎 마을에서 온 신짱구 가족 의리를 지켜 출정한다.
아!
좋다.
이거 또 저 변수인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어, 여기까지만.
야, 어떻게?
오, 예, 예, 예.
<laughs>
빨리 빨리.
어, 잠깐만. 어?
내려 올라나온데?
어, 내려오겠다.
아, 씨발. 미리 들어갈까?
어.
어? 못 들어간다, 저기.
좆됐다. 괜찮다.
성민아.
그냥 써. 예, 야, 잠깐만, 잠깐만. 다 버리고. 구상 싸움해야겠다, 이거, 씨발.
야, 성민아, 나한테 구상 많은데.
아, 어, 간다, 간다. 뭐. 구상 18개, 씨발!
좋아, 좋아, 좋아. 네, 계속, 계속, 빨리.
어, 에이.
혹시 뭐, 혹시 움직이는 거야? 이제 누가 먹고 먹어. 누가 구상 먹으러.
오, 이거 돼?
누가 구상 먹으러. 누가 구상 먹으러. 누가 구상 먹으러.
에이, 무서워.